안녕하세요. 지허니꿀벌농장입니다. 오늘은 십일월 십일일입니다. 아침에는 영하까지 내려갔었고요. 지금 오후 두 시인데 한 이십 도까지 올라갔습니다. 일교차가 상당히 큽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주 벌들이 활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. 어제 그 양봉 자재마트를 갔더니요, 어, 모든 분들이 하는 얘기가 올해 그 진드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벌들이 많이 안 늘어나고 지금까지 그렇게 고생을 하고 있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 그런가 하면 어, 어떤 분들은 저 이 속살만 십 호 요것을 갖다가 열 박스를 이렇게 사가시는 것을 봤습니다. 속살만은요, 요, 요 십 호도 있고요, 요 육 호도 있습니다. 또 이 호도 있는데요. 어, 속살만 육 호는 잘 아시다시피 그 개미산 성분이 있는 그 속살만입니다. 그래서 온도가 좀 낮을 때는 좀 사용을 하면 효과가 좀 적고요. 지금같이 좀, 에, 기온이 낮을 때는요, 이 속살만 십 호 요것을 사용하면은 아주 좋습니다. 잘 아시다시피 이렇게 이제 요 앰플로 되어 있는데요. 요것은 저 여기 보면은 요 파랗게 파랗게 여기 점이 있는 데를 이제 해서 장갑을 끼고 어 이렇게 힘있게 저, 젖히면은 아주 똑 떨어집니다. 그래서 저는 에, 이 자동 그 분무기를 이용을 해가지고 어, 오늘 그 속살만 십 호를 갖다가 저희 그 한 삼백 군 되는 봉군에다가 이렇게 이제 어, 분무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동 그 분무기가 없으신 분은 그 수동 분무기도 가능합니다. 저는 그 저희 그, 어, 어, 해당되는 그 조합에서 조합원들에게 작년에 이것을 하나씩 이렇게 선물로 해 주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거기서 나오는 저 노즐을 가지고 이용을 하면은 예, 안 되고요. 별도로 다 이건 저 이렇게 노즐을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. 구입을 해 가지고 아주 요거 요 끝을 에, 소문을 소문에다가 소문에다 집어넣고서 이렇게 분무를 하면은 아주 분무가 잘 됩니다. 원래는 저 보통 보면은 에, 속살만을 분무를 할 때 보면은 에, 모두 이제 벌 뚜껑을 다 열고 소비마다 에, 이걸 이렇게 분무를 하는데요. 그러다가 보면은 많은 시간도 어, 걸리고 어, 그래가지고 좀 뭐라 그럴까요? 많은 그 노동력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가장 간단하고 가장 또, 어, 진드기를 구제하는데 가장 경제적이고 가장 빠르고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좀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참고로 다 이 노즐은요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. 하나는 저 요 길이가 긴 것이 있고 저리 짧은 것이 있는데 아마 저는 이걸 잘못 산 것 같습니다. 긴 것을 하니까는 예, 소문에다가 집어넣고서 분무하기가 더 편리합니다. 요 노즐은요, 제가 그 애용하는 저 그, 그 양봉 자재마트가 있습니다. 한국 양봉 자재마트라고요. 증평 톨게이트 옆에 있는데요. 한국 양봉 자재마트입니다. 제가 그 전화번호를 여기다 올려 놓겠습니다. 자동 분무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누르면은요, 그 미세한 입자가 싹 퍼져 나옵니다. 요것을요, 어, 소문에 집어넣고 한 번 정도 이렇게 눌러줍니다. 그러시면은 뭐 요 저 같은 경우에 요 삼백 분 정도를 하는데 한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. 오늘의 영상은요, 이 속살만을 이용해서 가장 빠르고 가장 경제적이고 가장 효과가 있는 방법으로 다 진드기를 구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, 소개를 드렸습니다. 요 삼백 분 하는데요, 앰플 세 개를 이용하면 되니까 삼천 원 정도면 가능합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은 아주 좋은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되어집니다. 감사합니다.